이번에는 사람이 살면서 뭐 평생 운이 좋을 순 없잖아요. 안 좋을 때도 있고 뭐 좋을 때도 있는데, 안 좋았을 때 내 운을 조금 좋게 바꾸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 혹시 있나요?
그럼요. 음. 이제 있죠. 이제 우리가 굉장히 그 이제 점을 보다 보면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 계셔요. 그러다 보면 정말로 아 이분들은 진짜 뭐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굿이나 치성이나 예를 들어서 했으면 좋겠는데 정말로 돈이 없는 분들이 계시잖아. 나 정말 하고 싶은데 굉장히 그분들은 좀 난감할 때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힘든데 빠져나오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그랬을 때 굉장히 심적으로 힘들 거예요. 심적도 힘들고 그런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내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 죽고 싶어요. 아 씨발 전화 끊어버린다. 아 씨발 내가 이러거든. 우리들도 점을 보면서 좀 고통스러우니까 그런 말 들었을 때 이제 그랬을 때는 한번 우리가 꼭 뭐 비행기 타고 나가서 뭐 해외 뭐 그런 데 가시면 좋겠지만 내가 비행기 값도 없을 때도 있고 내가 해외를 못 나갈 수도 있을 때는 뭐 물만 건너면 돼요. 뭐 제주도를 가신다든지 아니면 남해를 가, 어, 강만 건너시면 돼. 물만 건너시면 돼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. 응?
모세인가요? 모세?
응?
모세.
<laughs> 물만 건너라는 뜻은 그만큼 내가 물에 기운을 받으면서 비행기 하늘 날아가면서 그래서 내가 뭐 운이 안 좋을 때는 다른 나라라도 갔다 와라. 그랬을 때는 잘 보세요. 잘 들으시고요. 우리가 내가 미리 써놨어요. 바꿀 역. 바꿀 역이라는 무슨 뜻이냐.
가운데 들어주십시오.
내 음,
아니 가만히 좀 여기 여기 여기도 어 됐어요. 예, 예, 됐어요.
음, 바꿀 역 보이죠?
얼굴 가리고 하는 게 더 낫겠네요.
에.
<laughs>
<laughs> 내 사주를 바꿔서 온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거기에서 바꿀 역을 써가지고 가서 나는 내가 지금까지 지긋지긋했던 사, 왔던 사주를 바꿀 역 쓰면서 자기 이름을 써야 되겠지. 자기 생년월일도 쓰라야 써야 되겠지. 어? 쓰면서 나 이거 버리고 갑니다. 좋은 기운으로 나 바, 바꿀 역을 좋은 기운으로 주, 돌려주세요. 그런 마음의 의미야. 그러니까 바꿀 역. 가서 태워버리든 찢어버리든지 듣고 태우면 또 잡혀가니까 그 쓰레기통 버리시든지 내 것은 지금까지 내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 여기다 두고 갑니다. 나는 좋은 기운으로 바꿔서 갑니다. 아셨죠? 그런 말을 하면서 나는 매달 며칠째 누구입니다. 어? 나는 어, 스물세 살 최성숙입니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렇게 <laughs> 그렇게 바꿔서 오시면은 다시 내 좋은 기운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바꿀려.
스물세 살로 돌아가고 싶구만.
그걸 꼭 써서 보이시죠? 한문을 바꾸려. 한문을 쓰시 보면 돼요. 찾으시면 다 나와요. 한문에 모르시는 것 같으면 써서 가셔가지고 버리시고 좋은 기운 어, 찾아갑니다. 좋은 기운 돌려주세요. 그렇게 오시고 나면 진짜 기운이 돌 겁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저도 어, 저도 좀 다음 달에 중국 가 기도 가는데 이거 써서 가야 되겠다.
<laughs>
<laughs>